좋은 매물을 원하시나요? 그럼 표소연을 클릭하세요. 안녕하세요. 표소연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시내권에 위치하여 편의성이 좋으면서도 한적한 전원라이프까지 즐길 수 있는 터 좋은 주택을 보러 충청북도 제천시 강제동으로 왔는데요. 바로 보이는 이 주택이 오늘 소개할 우리 주택입니다. 먼저 우리 토지의 대략적인 경계고요. 우리 토지는 도시지역이며 지목은 대지이고 면적은 781제곱미터로 약 236평이에요. 또 주택은 2014년에 준공된 경량 철골조이며 주택의 연면적은 99.43제곱미터로 약 30평이고 수도는 광역상수도, 난방은 전기판넬, 그리고 정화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현장으로 가볼게요. 우리 주택은 4차선 도로와 495m 정도 떨어져 있고요. 들어오는 길도 넓은 아스팔트 포장도로로 진출입이 편리합니다. 이 주택이 오늘 보여드릴 우리 주택이에요. 우리 주택은 마당까지 차가 들어갈 수 있게 마당에 시멘트 포장이 되어 있고요. 약간의 턱이 있긴 하지만 차가 들어가는 데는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이렇게 집 옆으론 차고를 만들어놔 주차하기 좋겠고요. 마당에도 주차가 가능하고 집 옆 길가에도 주차가 가능하니 주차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됩니다. 여긴 우리 주택의 앞마당이고요. 우리 주택은 시내권 주택인데도 마당이 넓은 편이었습니다. 집 주인분네 가족분들은 낮엔 이곳에서 차를 마시고 밤엔 야경을 바라보며 식사하는 걸 좋아하신다고 해요. 대부분 전원주택들은 밤에 어두운 곳들이 많은데 우리 주택은 시내권에 위치한 주택이라 밤에도 정말 환하고요. 배달앱을 통해 배달 음식을 주문하는데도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처음 전원생활을 시도하시거나 주말주택으로 이용하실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는 매물이에요. 집 앞쪽으론 널찍한 텃밭이 있고요. 우리 주택 텃밭은 사방으로 햇살도 잘 받고 있어요.
마당 끝쪽으론 텃밭 관리를 위한 야외 수도가 마련되어 있고요. 마당에서 바라보는 우리 주택 외관입니다. 우리 주택은 2014년에 준공된 주택이지만 실사용은 2005년부터 하여 다소 연식이 있는 주택인데요. 그래서 집값은 거의 없고 땅값으로만 책정되어 나온 매물이에요. 이렇게 외부는 다 보았고 내부로 가볼게요. 우리 주택은 현관이 따로 없고 문을 열고 들어가자마자 거실과 주방이 한눈에 보이고요. 내부는 연식이 있어 리모델링이 어느 정도 필요했습니다. 우리 주택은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집값은 거의 없이 저렴하게 나온 매물이라 추후 간단한 수리만 하여 주말주택으로 이용해도 좋고요. 주변 상권이 좋고 터 역시 좋으며 전망까지 놓치고 있지 않는 토지이니 집을 철거 후 평생 살 집을 하나 건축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긴 거실 옆 주방이고요. 주방엔 큰 창이 두 개나 있어 채광이 좋고 환기와 통풍시키기에도 아주 좋을 거예요. 주방 옆으론 넓고 깔끔한 화장실이 있고요. 이 화장실엔 세탁기 자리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긴 잡동사니를 보관할 수 있는 넓은 다용도실이에요. 여긴 우리 주택의 구조 좋은 방이고요. 우리 주택은 방이 하나밖에 없지만 추후에 밖에 있는 컨테이너를 별채로 개조하여 추가적으로 방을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우리 가족들만의 힐링 놀이터로 사용하면 딱 좋을 것 같은 우리 주택의 가격은 4천만 원 인하되어 2억 2천만 원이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꼼꼼히 영상 확인 후 연락 부탁드립니다. 또한 현장 안내는 최소 하루 전 부동산으로 연락 부탁드릴게요.